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그, 오늘은 차트보다도 솔라나 이티에프랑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스케일 네, ETF 관련해가지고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일단은 솔라나 ETF 같은 경우는 staking을 포함했습니다. 근데 이제 staking을 어떤 식으로 포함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한번 보시고, 솔라나 이티에프가 승인됐는데 왜 안 오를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원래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초반에 안 올랐어요.
네.
예, 그리고 이더리움 가격도 결국에는 자금이 쏠려있는 상황이 같이 겹쳐야 된다.
네.
네, 라고 말씀드리고, 그런 경우에 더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바이낸스에서 staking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이걸 설명드리냐면, 요번에 얘네가 에스에스케이죠, ticker가.
네.
얘네가 완전 바이낸스가 하는 걸 그대로 따라해서 차용했거든요. 물론 바이낸스가 처음은 아닐 거예요, 이렇게 한 게. 바이낸스에서는 이 staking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여드리면, 솔라나 유에스디티 마켓이 있죠. 근데 여기는 솔 유에스디 마켓만 있는 게 아니고 비엔솔 유에스디티라는 마켓이 있습니다. 어? 솔은 뭐고 비엔솔은 뭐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뭐냐면 솔라나를 비엔솔로 바꿔줘요.
네.
근데 비엔솔은 staking 해가지고 얻는 그 수익 있잖아요. staking 수익을 비엔솔에다가 합칩니다. 그래서 비엔솔 유에스디티 차트를 보면 솔라나 차트랑 거의 유사한데, 요거 말고 비엔솔 솔라나랑 비교한 게 있거든요. 이걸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원래는 일로 시작했다가 지금 일 점 공육이 됐거든요. 뭐 이천이십오 년 이월이니까 육 개월, 한 오 개월 요 사이 동안에 육 퍼센트 정도 늘어났다는 거예요.
네.
이해 가셨죠? 그래서 staking 하고 싶어? 그러면 솔라나를 그냥 비엔솔로 바꿔. 그럼 비엔솔로 가지고 있어. 이게 다예요. 어 그러면 나중에 요 비엔솔을 현금화하고 싶으면 그럼 비엔솔 유에스디티 마켓에서 팔던가, 안 그러면 비엔솔을 그냥 솔라나로 치환도 해줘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비엔솔 갖고 있으면 얘는 솔라나 플러스 staking 포함? 요런 개념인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이게 있어요. 더블유비 이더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이더리움을 staking한 거랑 똑같은 효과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비엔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솔라나보단 육 퍼센트 가격이 더 높아요. 왜? staking이 포함된 거니까.
그럼 이거는 점점 더 높아지겠네요.
음, 점점 가격 차이가 벌어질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솔라나를 하나 맡기면 한 개의 비엔솔 주지 않아요. 영 점 구 몇 개의 비엔솔을 주는 거죠.
네.
예, 이런 식이에요. 이더 같은 경우도 더블유비 이더랑 이더랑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얘도 요 기간 동안 해가지고 staking 된 게 포함된 가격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차트는 거의 비슷하겠죠. 음, 차트는 거의 똑같겠죠.
네.
근데 날이 가면 갈수록 조금씩 가격 차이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조를 하면은 기존에 솔라나가 있었는데 솔라나의 staking이 딱 들어와. 그러면 솔라나 staking 된 거를 솔라나를 우리한테 주는 게 아니고 그거를 여기 안에다가 다시 넣어. 그래서 이 가격을 반영시켜 인 거예요.
네.
그럼 가격이 올라갔다 떨어졌다 할 수 있잖아. 그러면 매매를 통해서 가격도 맞춥니다. 왜냐면 바이낸스에서 이 비율대로만 바꿔주면 결국에 맞춰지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빗썸이랑 업비트랑 가격 차이 벌어져도 결국 맞춰지는 것처럼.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이낸스에서는 운영을 해요.
우리 입장에서 훨씬 편하죠.
그쵸? 뭐 unstaking 하는데 드는 시간 같은 게 없는 거니까.
예. 음. 묶어놓을 필요도 없고 바로바로 현금할 수 있으니까.
네.
특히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 업비트 같은 경우에 넣어가지고 했을 때는 staking 되는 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빼는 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얘는 그냥 바꿔버리면 그만이니까.
네.
혹은 그냥 시장에서 사도 돼요. 그래서 바이낸스에서 이더랑 솔라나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요거를 갖고 계시는 걸 저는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 근데 요번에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요거를 그대로 차용해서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받은 거예요. 요거는 에스이씨에 나와 있는 문서들을 다 하나하나 일일이 번역하고 확인하고 그래서 네, 나와 있는 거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다른 데서 듣고 와서 저한테 말씀하시지 마세요.
음, 네.
네, 얘가 이렇다던데 이러시면 안 돼요. 저처럼 직접 이 문서를 그대로 번역하고 해석해서 공부하신 분들만 아, 이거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게 이십칠 페이지 정도에 가면은 staking 관련된 요 내용이 있는데, 요렇게 펀드가 있으면은 솔라나로 얻은 staking 있잖아요. 그럼 이 staking을 요 안에 다시 넣는 거예요. 그래서 갖고 있는 요 평가 자산이 이만큼 늘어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러면 어? 그럼 이게 우리한테 어떻게 보상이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상이 되냐면 요 솔라나 이티에프의 가격이 솔라나 상승폭보다 더 큰 거예요.
음, 네.
예, 가격이 솔라나랑 일 대일로 가지 않고 솔라나보다 조금씩 더 높아지게끔 돼 있는 거예요. 얼만큼? 요 staking 보상만큼. 네, 이렇게 구조를 짰습니다. 왜 이렇게 구조를 짰냐? staking을 받아가지고 이걸 나눠주면 요 보상을 어떻게 나눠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엄청나게 있어요.
네.
그냥 솔라나로 나눠줄 거야? 아니면 돈으로 나눠줄 거야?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눠주면 증권성이 아예 없는 게 맞아? 이렇게 태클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리고 어쨌든 요걸로 인한 수익으로 법인세도 내고 또 주면 뭐 또 소득세 같은 것도 내야 되고 이런 것도 다 별로다.
네.
예, 다 별로니까 아예 요 가격 상승분으로 주겠다, 보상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근데 저희도 이걸 엄청나게 까다롭게 봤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요 홈페이지 같은 데 가면은 요 보상을 그냥 주는 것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네.
staking 보상을 주는 것처럼 해놨는데 이제 요것보다도 어쨌든 에스이씨에 신고된 게 최우선이고, 에스이씨에 신고된 거를 따져보면 분배, 보상 요거에 대한 내용이 있긴 있는데 그 내용이 정확하게 해석을 하면 어떤 내용이냐면 일반적으로는 분배 안 할 거야.
네.
왜냐? 여기 자산을 포함시키니까. 근데 추후에 법이 바뀌고 이러면 줄 수도 있고, 요,
네. 뭐 다른 이티에프들이 이제 승인을 받으면서 더 효율적인 구조가 나온다면.
어, 줄 수도 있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가능성을 열어놨다 정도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해 가셨죠?
네.
그래서 요것 때문에 기사마다 뭐 배당을 한다 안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결과적으로는 배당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staking 보상으로 인한 거는 어쨌든 법인세는 내긴 내요. C코퍼레이션이 돼 있는데 그것까지 설명이 너무 길고,
그러니까 요약해서 말하자면 이티에프 자체를 법인으로 만든 거죠.
음, 음, 법인의 형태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 수익이 있잖아요. staking은 수익일 거 아니에요. 이 소-, staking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는데 그 세금 제외하고 나서는 어쨌든 요 자산을 포함시켜가지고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네, 보상을 해준다. staking 보상을 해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처음에는 솔라나 가격이랑 따라가겠지만 솔라나 가격이 이렇게 라고 한다면 나중에 요 이티에프의 가격은 이런 식으로 조금씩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벌어진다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고, 이거를 국내 기사에서는 제대로 다룬 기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해외 기사를 찾아봐도 이 정도까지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해외 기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분배를 한다는 거냐 만다는 거냐 막 이런 식으로 단어를 되게 애매하게 써놓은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에스이씨에 요 신고된 걸 봤을 때는 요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이해 가셨죠? 네, 해서 생각보다 머리를 엄청 잘 썼다.
네.
네, 그리고 요 바이낸스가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바이낸스가 처음 시도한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 바이낸스의 요 방법을 그대로 차용했다. 구조가 완전 똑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입장에서 나쁠 게 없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요 솔라나 이티에프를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나쁠 게 전혀 없죠. staking 요 보상만 가격이 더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 해당 부분 좀 참고하시고, 요런 문제 때문에 C코퍼레이션 방식을 채택했고, 그래서 약간 우회 상장이다 약간 요런 얘기 나오는 건데, 그래서 이제 요 승인을 해준다 안 해준다 요런 개념이 아니고 문제 없어?
네.
어, 그러면 우리 그냥 할게 약간 요런 형태여서 그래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 결국엔 솔라나 이티에프가 승인된 게 맞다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 방법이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하고, 어설프게 배당 받느니 차라리 가격분에 요 반영을 시키는 게 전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 입장에서 훨씬 편하기도 하고. 근데 뭐 앞으로 나오는 뭐 이티에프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왜 가격이 안 오르냐 라고 말씀하시면, 원래 비트도 그랬고 이더도 그랬어요. 음, 좀 시간이 지나고 자금이 더 유입되고 비트에서 빠져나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할 게 비트랑 이더만 현물 이티에프니까 비트에서 있던 자금이 과연 alt로 뻗, 뻗어져 나갈 것이냐, 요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나중에 비트가 크게 올라가게 되면 이 자금이 결국 alt로 쏠리거든요.
네. 그렇죠.
alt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때 현물 이티에프로 승인되어 있는 애들 위주로 자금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물론 잡코인들도 결국 오르긴 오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현물 이티에프에 승인되어 있는 애들 위주로 애매한 애들보다 걔네들이 더 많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현물 이티에프가 미리미리 승인되어 있으면 무조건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특히나 staking 기능이 넣어져 있는 거라서 어, 제 생각에는 좋다.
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다 바꿔야 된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요 회사가 이번에 등록을 할 때 그 신청 자체는 이더리움도 똑같은 방식으로 신청을 같이 했었더라고요.
음. 음, 음.
다만 이제 솔라나만 먼저 확인을 받고서 어 칠월 삼일, 그러니까 미국 시간이니까 이번 주 금요일부터 솔라나 이티에프가 먼저 들어가는 거고요.
이더는 이미 많으니까 솔라나부터 먼저 선점을 딱 하려는 거네.
네. 그렇죠.
어, 솔라나는 처음이니까.
그래서 솔라나 스테이킹 이티에프로 먼저 반응을 보고 나가지고 staking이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이더 이티에프도 staking 된 거를 같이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완전 요 구조인 겁니다.
네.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해하시는데. 그리고 가격은 추후에 점점 반영이 될 겁니다.
네.
네, 제 생각에는 무조건 호재다. 호재인데 가격이 안 오른다? 저는 누누이 말했습니다.
매수 기회라고.
<laughs> 누누이 말했어요.
네.
그 비트 살 애들은 이티에프 승인되기 전에 거래 다 샀겠지. 그건 개미들이나 그런 거죠.
그렇죠. 네.
예, 그건 개미들이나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기업이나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이런 쪽으로 관심 있는 회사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물론 비트만큼은 아닐 거예요. 갖고 있는 자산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어쨌든 요렇게 미리 되어 있어야지, 네, 그 자금들이 손쉽게 드-, 들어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alt들도 이제 이티에프 언제 되냐, 그게 좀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것 때문에 이제 또 중요한 게 그레이스케일.
라지캡 펀드.
네.
그 그레이스케일 라지캡 펀드는 제가 이제 예전에도 몇 번 다뤘어요. 뭐냐면 그레이스케일의 진짜 포트폴리오다 이게.
네.
예, 그래서 그레이스케일 신탁 상품이 얼마나 많고 적은지는 수요가 있으면 신탁 상품을 만드는 거라 중요하지 않고, 라지캡 펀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가 진짜 진짜 얘네들의 포트폴리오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전엔 이게 이 다섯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아발란체도 있었고, 음, 많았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놨네요.
뭐 이것저것 되게 많았었죠?
비트, 이더, 리플, 솔라나, 에이다. 네. 그리고 비트랑 이더 합친 게 구십 퍼센트가 넘고, 네.
네.
그래서 요걸 합친 요 상품을 현물 이티에프로 승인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엔 이해가 안 갔어요. 왜냐면 비트랑 이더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상태니까 비트랑 이더만 합친 것만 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예. 아니, 그럼 얘네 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 된 다음에 합친 상품이 나오는 거는 그런 셈 치겠는데, 지금 얘네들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 안 되는데 왜 되는 거지? 라고 제가 생각했거든요. 근데 알아보니까 요 에스이씨에서는 승인 내는 게 이거예요.
네.
뭐냐면 가격적으로 누가 장난칠 위험이 있는가.
아, 네.
예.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의 상품이 합쳐 있으니까 인덱스의 성격을 띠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게 비트나 이더다. 그래서 얘네는 어차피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잖아.
네.
그니까 이 정도는 오케이.
음, 네.
그러니까 가격을 누가 조작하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거나 요럴 가능성이 없다 혹은 낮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네.
그래서 승인이 된 겁니다. 만약에 현물 이티에프가 지금 승인이 안 된 리플, 솔라나, 에이다의 비중이 구십 퍼센트라면 승인이 안 됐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그래, 뭐 비트 이더 합쳐서 구십 퍼센트니까 얘네는 뭐 가격적으로 뭐 이렇게 조작이 일어나거나 이럴 가능성 없겠네 라고 하고 승인을 해준 거다. 근데 그러면 궁금한 게, 여기에서 어쨌든 승인을 해줬다는 거니까 그러면 리플, 에이다, 솔라나, 솔라나 이미 승인됐죠? 리플이랑 에이다가 승인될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냐 라는 거는 약간의 억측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예, 아직은.
아직은.
그러니까 물론 확실하게 된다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리고 공식적으로는 관련이 없지만 그래도 얘네가 완전 이상한 애들이었으면 해줬겠냐, 승인을 해줬겠냐, 약간 이런 게 있어서 그 어쨌든 다른 코인들보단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이 높은 건 맞다.
네. 네.
하지만 이것 때문에 무조건 된다는 아니다.
확정은 아니다.
예, 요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사실 똑같잖아, 사실 우리 다 알잖아.
그렇죠.
예, 뭐 리플이랑 에이다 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높은 것도 누가 모르겠어 사실.
네.
음, 그래서 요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 가셨죠? 네, 그래서 솔라나는 수요가 늘어나겠죠 당연히. 네, 돈은 풀리고 있고 이쪽으로 자금이 쏠릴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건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오르고 있지 않다? 혹은 떨어진다? 라고 하면 이게 진짜 악재인지 가짜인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테크 쪽에 관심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음, 네.
네, 그 스트래티지 마이클 세일러처럼 무조건 비트 짱이다, 뭐 비트맥시가 있는 반면에 뭐 비트도 괜찮고 혹은 이더리움이랑 솔라나는 어차피 비트랑은 쓰임새가 다르니까 어, 얘네들도 조금 괜찮지 않나?
네.
예, 갖고 있을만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회사들도 분명 있습니다. 예.
뭐 당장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지금 늘어나는 수요만 봐도 보이잖아요.
음, 음.
생각보다 많은 기업들이 사고 있는 거.
음, 지금 요새 유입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차트 분석은 딱히 안 했는데 어쨌든 중요한 내용이라 한번 다뤘고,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예, 솔라나가 일발을 끝내.
어, 그러네요.
어, 그리고 staking을 우회하는 방법이 이런 방법을 또 쓸 줄 몰랐네.
음, 네.
예, 그래서 딱 보자마자 좀 바이낸스 따라했구나 이 생각 바로 했거든요.
아, <laughs>
예, 물론 바이낸스 따르는 걸 따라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우리나라도 약간 staking을 바이낸스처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요런 건 뭐.
네. 네, 그거는 뭐 이제 거래소가 자체 코인 발행을 해야 한다는 문제점이 있으니까 못하는 거겠죠?
음. 음.
아무래도.
그래서 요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이렇게 저희 요거 고생했습니다.
<laughs>
하나하나 다 요거, 요 에스이씨 올라온 문서 이거 하나하나 다 보느라고 고생했습니다.
네.
저희 리플 에스이씨 요 소송 관련해서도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만 거의 유일하게 제대로 된 상황 전해드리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저희 고생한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